마이크로웨이브 무기와 조직스토킹, 내 가족이 공격당하고 있다면 당신의 안전은? 마이크로웨이브 무기와 조직스토킹, 당신의 안전에 대한 심각한 경고. 마이크로웨이브 무기란 무엇인가? 마이크로웨이브 무기는 전파 주파수를 이용해 특정 대상에게 에너지를 집중하여 공격하는 장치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비공식적으로 범죄에 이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피해자들은 종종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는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일상생활은 지속적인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보내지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계획적이고 지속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여러 가해자들이 함께 모여 피해자에게 정신적, 감정적 피해를 주며 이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소란과 불쾌한 발언, 주변 사람들이 죽어라는 말이나 비속어를 주고받으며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집 주변의 지속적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다양한 사람들이 연루되어 있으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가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범위는 심각하게 확대되고 있으며 해외에서도 피해자들이 유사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전파 무기의 공격과 피폭의 위험성. 마이크로웨이브 기술은 이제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뇌파에 직접 영향을 미쳐 생체 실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피해자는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조정될 수 있으며 이런 상황은 심각한 심리적 압박을 초래합니다. 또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공격은 단순히 신체적 건강을 해치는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 안정성까지 위협합니다. 피해자들은 이로 인해 불안, 우울증, 심신의 불편함을 느끼며 이 모든 것이 그들의 일상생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변화시킬 수 있는 매우 심각한 사안입니다. 조직 스토킹과 사회적 문제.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